참여 기자회견. 노래 발표 취지, 창작 과정, 활동 계획 중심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취지, 2023년 올해 초 일본 외무상이 10년 연속 정기국회 외교연설에서 독도 영유권 주장을 되풀이하였고, 3월에는 일본의 초등 3, 4, 5, 6학년 사회지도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 땅, 한국 불법 증거라 실제 기술한 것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본은 우리 땅 경북의 땅 독도를 허튼 소리 도발로 분쟁을 일으켜 자신들에게 유리한 국제재판소에 제소하여 침탈하려는 야욕 수위를 끌어올리고 노골화하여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정부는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일본과의 실리적 외교를 명분으로 독도 수호에 대해 임시 방편적인 사후 대응에만 나설 뿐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어떠한 대책도 없는 것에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에 저 김상진은 제해철 관장과의 운명적인 만남을 계기로 정부가 일본과의 외교적 실리를 앞세워 적극적으로 못하는 독도 수호 활동, 일반인 포항시민 경북도민이 앞장서고 전 국민의 적극적인 동참으로 꼭 독도를 수호해 줄 것을 노래로서 호소합니다. 둘째, 창작과정. 가수 김상진과 포항권투 제해철 관장의 만남으로 의기투합. 저 가수 김상진은 2022년 3월 건강증진 호신을 위해 옛날 중학교 시절 유도선수 경험도 살리고자 포항 킥복싱 체육관을 찾아 제해철 관장을 먼저 격투기로 만났습니다. 그리고 13개월 후에 2023년 4월 13일 제해철 관장과 경북교통방송 TVN 차차차 봄철 프로그램 개편을 맞아 경북의 노래 만들어 부르기 신설 프로의 동반 출연이라는 운명적인 만남을 계기로 같이 음악을 하게 되며 더욱 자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운동과 방송과 음악을 같이 하는 중 포항의 인구 증가를 위한 살기 좋은 포항 노래를 만들며 나라사랑 경북의 땅 독도 수호를 위한 수호신 독도 노래도 만들어 발표하기로 하였습니다. 완성, 마침내 5월 31일 최종 완성 음원 유통 사이트 등록, 현재 스마트폰을 통해서 수호신 독도 김상진 노래 들려줘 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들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셋째, 활동 계획. 그런 경로를 거쳐 발표된 이번 신곡은 지금 하고 있는 첫째, 6월 15일 경북 교통방송 TVN 차차차 시간에 처음 방송 소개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후 신곡 발표 첫 기념 공연은 지금 죽도동 행정복지센터 맞은편에서 하고 있는 개인 사업장에서 낮에 진행할 계획입니다. 셋째, 중앙 및 지방 등 전국의 TV와 라디오 방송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게 이제 입소문을 타게 되고 가까이 있는 포항 시민과 경북도민에게 널리 알려지면 전 국민에게 전파되고 전 국민이 독도수호 운동에 크게 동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포항 시민과 언론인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수호신 독도 가수 김상진, 수호신 독도 작사 작곡가 경북 향토음악연합회 회장 제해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